자, 일단은 받았거든요, 펫을. 어, 레인보우입니다. 픽셀 데몬인데 여기 신화고, 어, 우리 픽셀로이드 신화. 어, 바로 한번 다크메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어디 보자. 아, 여기서 다크테크로 날아가 줍니다. 다크테크로 날아가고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크. 지금 일단 레인보우인 상태가 오십구 티거든요. 어, 요거를 바로 만들기 넣어가지고 집어넣어주고, 그거를 바로 이걸 딱 받아주고, 이거 바로 칠백구십구로 뭐, 어, 개, 그지 됐는데 이제 <laughs> 어, 바로 만들어주면서 어, 오게 확인합시다. 이게 일단은 지금 가장 이제 강력한 펫인 거죠. 어, 잠깐 꺼내야 되는구나. 꺼내주면서 이따 보게 되면은 와, 백육십오 티입니다. 와, 다른 거 다 빼보자. 어디 보자. 이거 빼주고, 어, 빼주고, 빼주고, 빼주면은 요런 모습. 와, 솔직히 너무 반짝거려 가지고 뭐 이게 어, 그 픽셀 같은 뭐 그런 모습인지 잘 모르겠어. 그냥 자연스러운데, 어, 자연스럽게 픽셀이 아닌 모습인데. 어디 보자. 픽셀 금고. 얘 하나만 가지고 겁나게 때려주면은 어느 정도 느낌인지 봅시다. 일단 이게 지금 요거 전에 끼던 거 한 두 마리랑 같은 느낌이네요. 그러니까는 총 같은 개수를 끼게 되면은 한 두 배 정도 빨라지는 거죠. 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한 마리 때리면 어. 와, 어쨌든 이제 일단 지금은 가장 이제 데미지가 높은 어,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어, 다크메타 돌아와! 돌아와, 이 자식아! 취소가 안 돼, 이거. 어, 요것도 줍시다, 일단. 어, 어차피 거래로 또 구하면 되니까는. 어. 가정. <laughs> 어, 또 거래로 구하거나 아니면 또 뽑으면 되기 때문에. 어, 난 이제 가볼게. <laughs> 바이바이. <laughs> 어, 또 창고에 이 계정 말고 다른 계정에 또 사천억이 있거든요. 그걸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laughs>